최근 숲에 발로란트를 하는 스트리머가 많아지면서 활발하게 발로란트가 활성화되고 도현 밸런스로 판에 끼게 되는데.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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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백청미. 나 성미 마무로서 백청미 뽑는다.
어. 어, 가자.
파니는 레전드 tactic을 해.
가자 그러면 우리 파니 이렇게 멤버 맞춰.
가자, 이렇게 가자.
야, 벌써 이겼다. 벌써 이겼어. 벌써 이겼다.
이겼다.
이걸 파니를 준다고. 이걸 파니를 준다고.
못 뽑아, 못 뽑아. 팀을 못 뽑아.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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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니.
말이 안 되네.
어.
뭔가 확신 없이 뭔가 아 여기 오면 여기 막자. 어, A 그냥 컷.
까비.
괜찮아. 다음 맵 가자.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페페승승승 가보자. 그리고 요원을
해보자. 이거 나랑 성태 오빠 자신 있는 요원 주자.
그게 맞다.
어, 그러니까 숲이 그냥
어.
그게 맞아, 그게 맞다.
사이퍼 사이퍼 이런 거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제트 사이퍼 레이나 이런 거로 돌리자.
진짜. 어, 그냥 훨씬 나을 것 같아.
이렇게 해야겠는데?
음,
네온이 낫겠지 근데? 제트 네온. 네 해보자. 이거 페페 승승승 흐름 타면 쉬워.
음, 해보자.
해보자.
음, 해보자. 이 판만 이기면 할만해.
과연 삼 대 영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은 천천히 따라갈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맞지?
시롱클 시롱클 시롱클.
하나 먹었어. 어.
태우고 있었다.
에이 테오 페이드. 어.
어. 시롱클에 계속.
에이 하나까지 쳤고.
얘네 오버 먹는 중.
응.
나무 열었다.
문 열어, 문 닫, 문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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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어.
삥.
들어왔다 사이트. 둘, 둘, 둘. 하나 더, 하나 더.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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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입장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오케이 뒤에 있지?
그냥 메인.
미드로 왔어, 미드로, 미드로 왔어. 이렇게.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가 많잖아, 사람이.
음.
여기를 너무 공짜 아무도 안 봤어 방금. 왜냐면 내 연막 까줬는데
오른쪽 올라왔다.
다 나무에만 신경 써가지고 한 명 이런 애 낚시하면 좋아.
시클이야. 나 질렀어.
응.
B 앞에 있나 보다.
이민도 조심해.
B 앞에 있나 봐.
응.
B밖에 올 데 없어 지금.
응.
망상 대기 중. 자신있게 싸워 이거.
나도 삥 대기 중 삥.
음.
들어왔다.
어.
스파이크
피망 피망 빠졌다.
피망 맞았다 나.
나 피망 있다 이거. 까줄 수 있어 여기. 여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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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기다려.
까줄게. 피망 깐다.
메인
피망 깐다.
메인 메인 둘이야 메인 둘.
메인돌 메인돌 메인 메인돌 메인돌.
오면 백십 오면 백십.
야 한번 그 페페 생각해.
엄마 해체해볼래? 엄마 깠어?
내가 해볼게. 당한다. 아이고 안 해줘도 못해.
아이고.
나이스. 프로 프로.
페이드 팔십 페이드 팔십. 반피 반피.
궁극기 준비 완료.
메인.
Nice.
와, 됐다.
어, 스카야.
이 맛이구나.
와, 요렇게럼. 와, 이걸 해줬네.
Nice.
야, 절약형 개 잘했어 얘들아. 절약형.
너무 잘했다.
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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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봐.
우리도 했어, 우리도.
Nice.
우리에게 필요한
A 프라울러. A 페이드.
하나 더.
계단으로 간다.
A 갈 것 같은데?
아, 그냥 이거 crack 할게.
아직 아직 안 보여.
B 연막 B 연막.
B 조심. B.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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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렸어.
또 잘못 눌렸어.
나무 들어갔다. B B B.
어.
야, C도 하나 있다.
B설 B설 B설.
B 설 중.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 삥 있어. 기다려. 가자. 삥. 하나 둘 셋.
야야야 앞에. Nice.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한턴 뺐다 갈게.
메인의 사운드.
응. 나... 내가 해체할게.
메인 하나 메인 하나 메인 하나.
아 이거 진짜 메인 둘 다 메인.
메인 둘 둘 둘 둘 둘 둘이야 둘.
어?
몸으로.
해체해봐.
그냥 풀어봐.
응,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풀고 있어.
양을.
풀었어.
Nice.
Nice.
아.
어, 살아나는데? 원래 한 뭔가 분위기상 육 대 일 이런 느낌인데 사 대 오라니까 이거 아직?
아 에스카 폼 올라온다. 에스카 풀린다. 이러면 이런 이런 빡인데. 에스카 스카 형 샷 올라오면 진짜 개무서운데 저 형. 샷 존나 잘 쏴.
지금
음 너무 잘하고.
너무 잘하고 있다. 너무 잘하고 있다.
이 새끼 또 벽 어떻게 할 건지 또 의문하고 있다.
음, 음, 음.
이번에 레이즈
뭔가 나한테 러쉬 올 것 같아. 아, 돈 없다 얘네.
나도 러쉬 턴이라고 생각하긴 해.
어, 얘네 레이즈라서 레이즈 궁이거든? 무조건 러쉬야. 한 명 그냥 몸 던져서 죽어도 돼. 무조건 내가 봤을 때 한 방이야 이거.
일단 도현팀은 엔딩을 C로 찍었어요. 과연 에스카팀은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C 온다 C 온다.
오케이 걸어감.
망상 깠어요.
C 온다. C 들어왔어. C 들어왔어.
어 우리 뺐다 했는데 우리 황혼도 있어. 황혼.
뺐다 하자 이런 뺐다 하자. 잘 잘랐다 이거. 우리 쟤네 연막 없어.
파이팅.
들어왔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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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사이트 들어와 들어와 달래 들어와 달래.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포스바이 포스바이 포스바이. 어 썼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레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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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즈. 하나 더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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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Shotgun이야 shotgun.
Last. Lurking 조심.
어.
럴 조심 럴.
어 일로 와봐.
사이트 안으로 다 사이트 사이트 안으로 와. 사이트
사이트 와봐. 사이트 와봐. 에 일로 와 일로 와. 처바퀴 처바퀴로 와봐. 어, 페이드야.
오케이, 오케이.
처바퀴로 오라고. 아 그래 그러고 있어.
절로 가라고 왼쪽으로. 음. 오케이.
우리 삥 있다.
막아봐. 어.
나 나 프라울러. Recon.
Nice.
야 이년아 말 좀 들어 이년아.
아니 처 처바퀴 여기 처바퀴라고?
당연히 처바퀴 곳이 여기밖에 없지.
아.
망라야 망라.
이거 망라라서 한 번씩 다 써도 돼.
오파하면 들고
레이즈 궁 아직 살아있다잉.
아 무조건 러시아. 에이, 에이.
얘네 먹는다.
에이 태워. 어.
음악 까놨어.
아직은 안 먹혔어.
아 나 들켰다.
아 아까워.
문 열었고.
어?
A다.
네,
Nice 잡았고.
Nice. 개잘 잡았다.
나 들켰어, 나 들켰어.
아, 싸워 싸워 싸워.
오면 들어갔다. 메인 몰라, 우리 메인.
나 지금 보는 중. 있어.
나무 안 찍혔어, 안 찍혔어.
나무 없어, 나무 없어.
C, C로 갈 수도 있어.
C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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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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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할게요.
들어왔어? 아, 들어왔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겼다. Nice.
Nice! 이걸 이겨? 자네를 C형 뒤치기 보고 얘네 밀면은 조용히 있다가 얘네 밀면은 그때 바로 가자.
아, 먹기,
밀고 나서 뺐을 타이밍에 바로 가자. 어, 근데 너무 늦게 안 갈 거야. 좀 빨리 갈 거야.
어, 그러면 여기에 페인트탄만 맞지 말자.
개코 삥 치면서
페인트탄만.
개코 삥 치면서.
그냥 밀었다. 응. 다 빠졌어. 빠지거든?
아,
바로 앞에 있다.
앞에 앞에
바로 앞에.
나 프라울러 있어.
점프 점프한다.
금방 갈게. 가자 가자 가자.
어.
Go go go. 개피 개피 개피. Nice.
Nice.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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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페이드도 페이드도.
왼쪽 왼쪽. 망상 까줄게. 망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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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상. 가자 가자.
안해야 안해야.
비미크로 비미크로. 삐가다 삐가다.
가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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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나 더 하나 더.
Heaven heaven heaven. Nice.
나 링크 볼게.
응, 나 CT 볼게. 나 CT 볼게. 시링크 볼게. 나 baiting.
있어 있어 heaven. 바로 육십.
Nice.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안 나왔다. 이코만 갔다. 천천히 하는 거다. 가자. 바로 가. 바로 간다.
응. 근데 총으로 좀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와리 오메 오메 피 오메.
어, 어.
B. 테어 A.
테오 필이야. 테오 존나 필이야.
어. 삼차 얼마 깎게.
응.
붙어볼래? B 가자. B 가자. 망상 까줄게.
뛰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간다. Go go go.
테어 테어 테어.
아 씨발 뭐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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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Nice.
설해봐.
설할게요.
야 디, 디아 나왔거든. 메인 몰라? 잠깐.
응.
살 좀 같이 하자. 삥부터.
링크 링크 링크. 어.
아 삥 터졌다.
링크.
오빠 메인 같이. 오빠가 먼저 총이야. 나도 같이 싸워 싸워.
Nice.
Nice.
잘했어.
와!
요로코롬.
또 사 kill!
와 근데 이거 흐름 탔다.
우리 천천히 우리 모여봐.
음, 자네 한명 있나 봐.
B 모여봐. B 가자. 바로 사이트 내 망상 까줄게. 여기에 이렇게.
나도 삥 삥 치면서 들어감. 응.
간다.
오케이, 나 그럼 응.
그림자가 간다.
망사.
가실 한번 못 오겠어.
저 피망 못 들어가요. 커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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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넥.
커넥. A 링크에 레이즈, A 링크 레이즈. 둘이야, A 링크. 설언했어.
아 백십구. 스링크 둘이야, 스링크 둘. 스링크 둘에 페이드 필, 페이드 필.
둘, A 링크
하나 몰라.
메인 한번 봐야 돼. 메인 아무도 안 봐.
메인.
킬조이 몰라. 아, 시링크.
나이스!
아, 미쳤다. 야, 에스카 뭐야?
요루코룸 갑자기 혼자 사 킬 쓸어 담아요.
와우! 와!
샷발고이.
C 가자, C 이번에 C 가자.
음.
상대 돈 없거든? 그냥 뛰자. 망상 일로 가줄게, 수피야. 기둥.
안전하게 같이 가자.
확인했다.
지글 지글.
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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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오였던 것 같아. 안마 갈게.
아니 아니야, 켜져였어.
올라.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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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빠졌어 못 빠졌어 못 빠졌어. 어, 시티 갔다.
나 폭포에 파라 갔다. 상대 파라 없어?
나 안 밀었어. 총 짧아서 안 밀었어 그냥.
어, 어.
철중. 나 이거 삥 회수 좀.
안에서 막자, 안에서 막자, 안에서 막자, 안에서 막아.
안에서 막자, 안에서 내 앞에 한 명 와봐.
총 좋아.
내 앞에 소피 앞에 한 명 와봐.
메인도 있다, 메인.
메인에 밀까?
나 씨티 보고 있어.
음. 메인 하나, 시티 하나.
메인 민다 이거.
가자 가자.
좋고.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이 점 이 점 이 점. 잡았다. 가자 가자 가자. 궁 안 써도 될 듯? 어.
궁 안 써도 된다. 어.
드론 확인한다.
내 앞에 있어.
좋아.
아니 여기로 있어. 봐 여기 내 위치 봐 페이드야. 그러고 있어 앉아. 내 앞에 앉아.
못 오게 할게.
내 앞에 앉아.
망상 있어.
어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뒤도는 거.
뭐, 사이트 한 명 채워줘야 될 것 같은데. 사이트 한 명 채워줘야. 아 네.
사이트 들어가 들어가. 우리 궁 하나 개코공 싸워도 돼.
폭포에서 오는 거 보고 있어.
개코공 써. 공동 써 공동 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잡았어. 메인 잡았어.
사이트 둘 하나 더. 하나 사이트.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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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둘 다. 사이트 사이트.
필 필 필 피 사십 피 사십이야.
닥쳐봐 닥쳐봐 닥쳐봐. 같이.
나이스. 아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 대 일로 일 세트를 또 그래도 가져옵니다.
아우.
지금부터 시작이다. 지금부터.
페페승승승 가자. 페페승승승.
이번 판 스카 오빠가 너무 잘 쐈다. 에스카가 너무 잘 쐈다 근데. 지성 컨택 거인이었다.
오늘은 무조건 성공할 거야.
요청해.
어제 이미 실패했어. 요청해 오빠. 깜빡하고.
돈이
필요하다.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있다.
달리는 거
오멘이었다. 오멘 오멘이었어. 오멘.
오른쪽 있어, 오른쪽.
오멘이야.
A 오멘.
우르르 조심.
B 안 보임?
오른쪽 아닌 것 같은데?
미드 보는
아닌 것 같아?
어.
나 대시 빠졌다.
B 하나 있다.
어, B 둘이었어 둘.
어.
날 가라.
아직 안 보여.
애 천천히 한다 이러면.
어. 나 빠질게 수피야.
원웨이 빠지고 할 수도 있다.
B 온다.
B. B.
사이트 비빈 연막 까줄게.
못 들어 못 들어 못 아 이거 뭐야?
사이트 연막 깠어. 사이트 연막 깠어.
아 그럼 뭐야? 아, 아 씨발.
예?
아 못 들어. 아 쏘리. 괜찮아 괜찮아 살살요.
이거 애들 못 들어왔지?
어.
어 B main 하나 하나 메인 하나.
메인
못 들어왔어 못 들어왔어.
올릴 것 같은데? 나 뺄게 바로 그냥.
메인 메인 이제 돌린다. 이제 돌린다.
들었어?
이제 A 간다 이제 A 간다 이제 A 간다.
쇼쇼쇼쇼 쇼쇼쇼.
간다. 쇼쇼쇼쇼 쇼 많아 쇼 많아 쇼 많아.
아니 사운드 좀 사운드 좀.
쇼쇼쇼쇼.
둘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하나 숏.
나이스! 총총총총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잘 익었다.
잘 잡았다.
그리고 오른쪽 째.
숏 연마.
오른쪽 바이스가 째줘 나 이거.
하이미드 없어 수피야? 봐봐.
B main 안 찍혀요.
하이 mid 없었는데 지금 못 봐. 이거 그 B link 있어서 못 봐.
어?
와 개맛있겠다. 개맛있겠다. 와 맛있어. 대시 어 좋은데요?
잘
나 잠시 씨티에서 봐줄게. 씨티에서 봐줄게.
바로 바로 연막하네 연막하네 연막하네. 미드 질렀다. 야야야야.
오멘 육십오.
이리 올 거야.
오멘 오멘 오멘.
나이스. 나이스.
가디언 있어.
오 침착해. 확실히 근데 프로게이머를 했던 사람들은 뭘 해도 근데 재능이 좀 남다르긴 하다. 한 발 한 발에 약간 영혼을 담고 쏘잖아.
수피야 이거 mid 와서 와봐. 나가서 째봐. 나가서 째봐. 여기 여기.
어 B link 볼게.
연막 올 거거든 무조건. 나가서 째. 이거 이거 깨줄게. 하이 mid 봐줄게 내가.
B main 태워. 어디까지 오는 거야?
어디까지 나가?
B main
계속 계속 가봐. 각조 해봐. 올 때 mid 무조건 연막 치고 와. 그리고.
야 B main.
B main 하나 B main 하나 B main 많아.
B main B main. 어.
B main 많아.
빠진다 수피야.
Nice.
다쳤어. 다 B main이야.
Nice. 하나 더.
총 떨구지 말자. 메인 nice.
Nice.
많이 땄어 많이 땄어 해보자.
공격 잘 따자 공격. 나 드론 있어.
나의 메인 체크할게 기다려봐.
트리 트리 트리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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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들어왔어. A main 나와 있어?
나와 있다고?
아 몰라 몰라 몰라.
나와 있냐 물어본 거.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Under에 있다 under에.
해봐 해봐 해보다 해보다.
Nice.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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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온다 듣게 와인 이때 와인
잡았어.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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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이거.
어 나왔어 나왔어 heaven 나왔어 heaven 나왔어.
아 쇼, 쇼, 숏이랑 heaven 숏이랑 heaven.
숏. 어.
둘 다.
나 빙도 있어 나 빙도 있어.
너 따로야 따로야. 너 따로야.
어.
너만 깠어. 싸우자.
빙쇼 빙쇼 빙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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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싸워 싸워 싸워.
나,
각 벌려 각 벌려.
Nice.
쓰리프야.
아니 에스카님이 교전할 때 살짝 판단이 교전 센스가 좀 좋네.
Mid는 몰라.
아 이거 찍혔다.
괜찮아?
Nice.
망고 다운이야.
어, A 가자.
Nice.
연막.
A A 갈게요.
어. 문 까줄게. 남은 거 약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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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자 뛰자.
사이트에 망상 깔게.
바로 앞에.
잡았어 잡았어.
팬텀 먹었어 반이야. 총 들어.
문 닫고 와.
문 닫을게요.
여봐라 여봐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이 와이 와이. 메인 메인 메인.
Nice.
같이 많이 맞아.
Nice.
이거 나 삥 했어.
나 under에 있다. 너가 알았어, 너가 알았어.
야 under 닫혀 있어서 나 드론 좀 할게.
들어가. 야 파니 들어가. 파니 under.
메인 내가 보고 있어. 메인 내가 보고 있어.
저 연막 까놨다.
Heaven 둘 조심.
쇼만 잡아. 쇼만 봐. 소바 소만 봐.
삥 지금 써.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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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소바 메인 잡았고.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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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Nice.
이러면은 풀각 가나? 오각 가나? 이 발로란트는 기세야 기세.
오른쪽. 다시 B 가자. 다시 다시 B 가자. 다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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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다운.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메인 조심 메인 조심 메인 조심.
메인
메인 연막 까줄게. 메인 연막 까줄게.
Mid mid mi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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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들어가면서 개코 삥 써 사이트에.
메인 몰라 메인 몰라.
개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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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고 사이트 사, 메인 가봐.
어 나 메인 갈게. 나 삥 먹고 메인 감. 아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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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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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Nice nice. 하나.
내 뿌드라
문 닫을게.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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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Heaven heaven 칠십 칠십 칠십.
나 드론 나 드론 나 드론 나 드론.
나 삥 있다.
팬텀 못 먹게 해야 돼.
아니다. Heaven만 봐 heaven만 봐. 나 여기 쇼 내가 봐줄게. Heaven만 봐.
뭐다 가시 때문에.
잘했다.
Nice 잘 땄다.
지르는 새끼들 다 잡아줄게 그냥.
성태.
Nice nice nice.
Nice.
널 팔게 널 계속.
연막 쳐줄게.
응.
젠, 젠 파라 깠어. 젠 파라 깠어.
삥.
안 보여.
이때인가 보다.
본데?
어.
Retake.
나 문 닫았어.
나 바로 숏으로 돌게 그냥.
어 이거 숏 먹어야 돼.
한번 버텨보시지.
이거 태호 공 썼어요 사이트.
성태 나랑 숏 돌자.
응.
아 칠십. 아 그냥 와서 씨발 죽인다.
아 이거 내가
나 삥 있어 삥 있어 삥 있어.
무조건 무조건 kill 무조건 kill 제공이야. 무조건 kill 제공이야.
야 너 삥 들고 있어.
아, 이거 사이트 버텨야 될 듯?
맞았다.
아 이거 사이트 버틸게요.
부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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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쉈어.
지금 하나 까 지금 하나 까.
부쉈대 부쉈대.
삥 까라고 삥 까라고 판이야 너.
공 깐다.
삥 맞았다.
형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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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성태형 들어가.
Heaven 둘.
얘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망개 특히 버텨.
응.
시간 없어. 세이브 얘네 세이브 세이브 빠져.
세이브다.
망개 빠져.
와 개빡세다 씨발.
아 이거 못 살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Nice.
더 뺐어.
오퍼 뺐다 오퍼 뺐다.
Nice nice.
잘했어.
Nice 성태형. 와 개잘했다.
존나 잘했다 아스카야.
쇼 나왔어.
Mid 숏에 하나 있어.
예샷 갔었다. 저 김도현일 확률 높아.
Mid 연막.
사이트에 쏘바다.
숏다운 숏다운 숏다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땄어 얘들아.
어, A 가야 돼, A 가야 돼. 도현이 B야.
그럼 mid 한 명 가리자. 한 번.
mid야 갈라줄게, 갈라줄게.
이거 mid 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
응.
숏 연막 돼? 지금 여기?
아, 돼, 돼, 돼.
아 해봐.
거기 연말 까라고?
아니야.
트리가 아니라?
B 까면서 나가게.
여기 해야 돼 여기. 우리
B 까면서 나가게. 어.
여기.
나 없다 생각해. 나 없어. 죽었어.
없어.
사이트 조심.
사이트 가야 돼.
사이트 삥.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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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무 오멘. 나 설할게. heaven 소바 heaven 소바.
메인 다운 메인 다운 메인 다운 메인 다운. heaven heaven 연막 까줄게.
적군이 한 명
heaven 연막 안전하게. 나 필이야. 나 망상도 있다. 아, 야, 망상만 깎게. 망상 사트람. 해체할 때. 안 싸울 거야. 저 빼, 빼, 형형 빼, 빼, 빼. 망상 있어, 망상, 망상. 망상 까줄게. Nice!
공격팀 승리.
손 돌렸다. 가보자. 그래 내가 씨발 다
아, 성태형 carry다. 성태형 carry. 진짜로. 와.
진짜
아주 잘했어. 수피님이랑 성태님이 아주 잘했습니다 이번 판은 솔직히.
아.
아.
들어왔다, 사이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들어왔다.
수비팀 승리.
까비?
까비.
막판 너무 허무하게 졌네 그냥.
음. 아, 성태형 잘했는데. 아.